네, 좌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2019년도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제3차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19년도 양구군 행정사무감사 결과 보고서 채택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위원회 우효림 간사님으로부터 행정사무감사 결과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효림 간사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간사 우효림입니다. 지금부터 2019년도 양구군 행정사무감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2019년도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는 지방자치법 제41조 및 양구군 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의 규정에 따라 지난 11월 27일부터 12월 5일까지 9일간 일정으로 본청 15개 실과단 3개 직속기관 그리고 5개 읍면과 양구군에서 출연한 2개 법인에 대하여 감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감사는 집행부의 주요 업무 실적을 보고받고 행정사무감사 자료로 제출된 147건의 감사 자료 위주로 보다 세밀하게 확인하면서 질의 답변하는 방식으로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한 결과 미진하거나 다소 부당하다고 판단된 121건의 지적사항에 대해서는 시정 조치와 개선해 줄 것을 집행부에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감사 과정에서 일부 답변이 미흡했던 사례가 있었는데 향후 행정사무감사시는 보다 충실한 자료 제출과 성실한 답변을 할 수 있도록 개선해 줄 것을 집행부에 당부드리며 그 어느 행정사무감사 때보다 지역 발전과 바람직한 공직사회 구현을 위하여 열과 성의를 다해 주신 위원님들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19년 양구군 행정사무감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효림 간사님 수고하셨습니다. 2019년도 양구군 행정사무감사 결과 보고서는 우효림 간사님의 보고에서 들으신 바와 같이 사전에 위원님들께서 충분하게 협의하여 작성한 것으로 질의 및 토론을 생략하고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2019년도 양구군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 채택의 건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채택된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는 잠시 후 개의되는 제5차 본회의에서 상정하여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제3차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